9년 동안 사실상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지만 요 단 한 번의 기회로 전 국민의 마음속에 깊이, 아주 깊이 자리 잡은 사람이 있습니다.
네. 누군지 알 것 같은데요?
바로 대한민국 예능의 상징, 국민 MC 유재석 씨 이야기인데요. 오늘 저희는 뭐랄까 단순히 반짝이는 성공담 이걸 넘어서요.
그 이면의 이야기군요.
네, 맞아요. 그 긴 무명과 좌절을 딛고 일어선 당신이 어쩌면 궁금해했을 그의 잘 알려지지 않은 여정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좋습니다. 1972년 서울에서 태어나서 어릴 땐 꽤 내성적이었다고 하죠. 거기서부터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아, 그의 인생에 어떤 결정적인 순간들이 있었는지 그 이면의 이야기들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네. 어릴 적엔 조용했지만 뭐 가족들 앞에선 흉내내기를 또 그렇게 즐겼다고 하는 걸 보면 이게 숨겨진 끼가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그 끼라는 게 있었겠죠.
서울예대 방송연예과를 거쳐서 1991년에 KBS 대학개그제로 데뷔를 했는데 근데 이게 9년이나 되는 긴 무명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9년, 정말 긴 시간이죠. 그때 뭐 재미없다, 말주변이 부족하다 이런 평가들이 많았다고 하잖아요.
네, 혹평 속에서 뭐 수많은 오디션 탈락하고 단역으로 전전하고 쉽지 않았을 겁니다.
경제적으로도 당연히 힘들었을 때고요. 근데 여기서 좀 인상 깊었던 게 그가 포기하지 않고 집중했던 게 의외로 뭐랄까 개그 실력 연마 그 이전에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노력이었다는 점이에요.
아, 태도요.
네, 먼저 다가가서 인사하고 동료나 스태프들을 좀 진심으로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주변에서는 사실 그런 작은 변화들을 먼저 알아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노력이 있었군요. 그러다가 2000년 정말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오죠. 서세원 쇼, 대타 MC.
아, 맞아요. 그때.
평소에 말수는 적어도 성실하다, 뭐 이런 모습이 추천으로 이뤄졌다는 거죠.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점은 그가 뭐 억지로 웃기려고 애쓰기보다는 게스트 말에 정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네네.
바로 이 지점에서 시청자들이 어? 저 MC 누구지? 참 편안하다. 이런 좀 신선하다는 반응을 보이기 시작한 거죠.
이 편안함이라는 키워드가 참 중요했던 것 같아요. 당시 예능 트렌드하고는 약간 다른 접근이었거든요.
그렇죠.
이게 발판이 돼서 이듬해 동거동락 MC로 발탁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단발성 인기가 아니었다는 게 중요해요.
맞아요. 그 이후로 X맨, 무한도전으로 쭉 이어지면서 성실함과 진심이라는 그의 핵심 가치가 시청자들에게 계속 증명된 거죠.
네. 기회가 왔을 때 그 준비된 태도가 정말 빛을 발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무한도전을 통해서는 뭐 매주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에 도전했고 런닝맨으로는 아시아를 넘어서 이제 뭐 세계적인 팬덤까지 구축했죠.
그렇죠. 런닝맨 인기는 정말 대단했죠.
또 놀면 뭐하니에서는 유산슬, 싹쓰리 같은 부캐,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캐릭터로 계속 변신하면서 자신을 끊임없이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단순히 웃기는 걸 넘어서 뭐 무한상사처럼 직장인의 애환을 담아낸 연기는 정말 큰 공감을 사기도 했고요.
유재석 나오면 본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그냥 재미있다, 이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의 실력, 인성, 그리고 프로그램에 대한 그 책임감까지 포함된 어떤 깊은 신뢰가 담겨 있는 말이죠.
신뢰.
네, 매번 새로운 프로그램 앞에서 자기를 딱 비우고 처음처럼 도전하는 자세. 이게 그의 롱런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동력 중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또 예능계 분위기 자체를 바꾸는 데까지 미쳤다고 볼 수 있죠. 예전에는 좀 경쟁하고 서열 중심 분위기가 강했다면
네, 그런 면이 있었죠.
신인에게 기회를 주고 동료를 배려하고 이렇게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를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U라인이라고 불리는 게 단순한 인맥이라기보다는 어떤 신뢰 공동체 같은 상징으로 여겨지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드러내지 않고 꾸준히 하는 그 기부 활동 역시 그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의 영향력은 방송이라는 틀을 넘어서 사회적으로도 어떤 선한 영향력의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미와 웃음을 주는 예능인의 역할을 넘어서 함께와 배려의 가치를 직접 보여주는 인물로 딱 자리매김한 거죠.
이런 모습 뒤에는 근데 정말 철저한 자기관리가 있더라고요. 규칙적인 생활, 꾸준한 운동은 뭐 기본이고 방송인은 시대를 알아야 한다면서 매일 뉴스랑 시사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하죠.
아, 정말요. 대단하네요.
네, 바쁜 일정 속에서도 가족과의 시간은 또 최우선으로 여기고 동료들이 증언하는 그 무대 뒤에 따뜻한 리더십까지 아내 나경은 씨가 말한 것처럼 정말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사람이라는 인상을 딱 줍니다.
결국 그 화려한 성공 뒤에는 이처럼 꾸준한 노력과 또 변치 않는 진정성이 있었던 거네요. 이것이야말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이 그에게 변함없는 사랑과 신뢰를 보내는 근본적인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유재석 씨의 여정은 결국 뭐랄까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자신을 놓지 않고 묵묵히 그렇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계속 나아갔던 그 과정 자체인 것 같아요. 어쩌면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한 준비 기간이다. 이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그의 이야기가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혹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당신에게 작은 위안 그리고 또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그의 그 눈부신 성공 이전에 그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라면서 노력했는지 그 과정을 한번 곱씹어 보는 것도 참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아주 흥미로운 인물의 깊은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